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은 비유를 하면은 모래시계와 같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래시계 잘 아시죠? 예. 거꾸로 딱 들어버리면 모래가 아래로 쭉 흘러 들어갑니다. 그 순간부터 모래는 점점 줄어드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은 늘 이 땅에서 떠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본향인 천국을 바라보고 우리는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들에게 슬픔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슬픈 것이냐? 아니죠. 행복한 것입니다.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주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그들은 하늘나라에서는 귀한 아주 아름다운 족속들이고 복된 영혼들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매일 죽음에 이르렀으나 날마다 기뻐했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해서 고통을 당하기에 더욱더 기뻐하며 살아가는 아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인생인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문제는 현실적이고 아주 신비로운 겁니다. 곧 종말론적인 것이면서도 가장 현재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에 간 관계가 된 것이냐? 그렇지가 않아요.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는 날마다 죽음 앞에 살아가고 있는 이 사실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고통이 있고 평안함이 있고 때로는 행복과 때로는 불행, 때로는 명예와 수치가 가장 중요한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생명의 문제가 최우선적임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어떠한 생명을 사느냐가 관건이에요. 여러분, 생명의 문제가 죽음의 문제예요. 죽음이 있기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생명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주께서 분명히 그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이 죽음의 문제는, 이 생명의 문제는 아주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사실을 우리가 알 것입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다 갖다 놓고 다른 건 다 먹어도 좋으니까 아담과 하와한테 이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고 했어요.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가장 아름다운 곳에 아담을 만들어서 하와를 또 만들어서 그곳에 갖다 놨어요. 먹는 날에는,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죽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이에요? 깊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죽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 때에 생명이 있으며 하나님의 법에 떠나면은 바로 죽음으로 간다는 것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초대교회에서 아주 유명한 인사말이 있죠. 우리가 뭐 마라나타 이렇게 했죠. 당시에는 하도 그 핍박도 크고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래서 늘상 생명을 내놓고 다녔어요. 이 말씀을 깊게 생각해 보면은 주님께서 곧 오신 재림 그걸 기억하며 삽시다, 이런 뜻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삶의 목적이 정확합니다. 우리가 다 주님 앞에 갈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올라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 땅에 보내신 영혼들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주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그 살리신 은혜를 우리가 감사해서 우리는 사명을 다 하고 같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러한 은혜를 받고 순교까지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어떤 고난도, 고난도 다 이기고 승리했습니다. 우리도 반드시 승리하기 바랍니다. 성도들은 죽음을 알고 부활을 알아야 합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부활신앙이 얼마나 우리가 이 깊이를 알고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에 뿌리를 두는 것이죠. 그저 막연하게, 막연하게 이제 부활한다, 내가 예수 믿으면 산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 죽고 예수 부활과 함께 내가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사는 거예요. 확신하기 바랍니다. 그것을 확증받고 살아가는 것이죠. 일반적인 부활신앙이 아니라 그리스도 부활이라는 그 믿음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은 여러 군데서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고난을 자기의 육체에 채운다고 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헬라어로 카트 헤메란 아포톤데스코라는 이 말씀에는 아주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의역을 하면은 나는 매일 죽으면서 삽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기는 날마다 죽는다는 거예요. 나는 매일 죽음에 노출되어 사는 거예요. 죽음 앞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전도 여행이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언제 죽을지 어떠한 고난이 올지 몰라요. 더위와 추위와 맹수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가는 곳마다 핍박을 당하고 핍박과 환난, 건강이 모든 것이 그랬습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사는 것이죠. 신학적으로 설명하면 예수의 죽음을 날마다 수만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저 여러분도 삶의 모든 문제에서 내가 죽으면은 문제가 안 됩니다. 할렐루야. 모든 문제가 많아요, 다. 그러나 정말로 내가 예수와 십자가와 하나 되고 내가 죽었다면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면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안 되죠. 내가 아직 살아서 있다는 것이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 위하여 나는 우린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오늘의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예수의 죽음을 수발하며 그는 옛날 다메섹 도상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생을 마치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생활을 지속적으로 했어요. 열정적으로. 여러분, 신앙생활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신앙생활을 간단하게 말씀하면 옛 사람, 옛 생활을 부정하는 겁니다. 나의 육체의 생활을 부정하는 거예요. 옛 생각, 세상 것, 세상 욕심 계속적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생을 계속적으로 긍정하는 것이죠. 옛사람을 부정하고 새 사람을 긍정하는 겁니다. 옛 생활을 완전히 부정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생명을 계속적으로 확인하며 확증하며 사는 것이죠. 매우 중요한 것이죠. 십자가를 쳐다보면서 다시 한번 확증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가 옛사람이 깨끗이 죽었는가? 새 사람으로 함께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이 일이 끝난다면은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인가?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사랑의 확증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Daily baptism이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일리 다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 했는데 이분은 날마다 세례를 받는다는 거예요. 율법으로 행하여 죽고 은혜로 살고, 나로 죽고 그리스도 살고, 죄로 죽고 의로 살고, 절망으로 죽고 소망으로 사는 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세례받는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정의하면은 아주 정말 우리가 멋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기억을 해야 돼요. 갈라디아 우리가 오 장 십구 절 이십사 절 말씀 보면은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오직 성령의 일만은 사랑과 화평과 오래 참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법을 금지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십자가에 못 박잡고서는 우리가 나의 생각대로라고 안 되는 것이죠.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나가, 내가 죽지 못한 부분이 어떤 문제가 있는가 따져보니까 <laughs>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자신을 날마다 쳐서 말씀 앞에 복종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자신을 쳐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한 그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고, 만약에 우리한테 이 끊어져야, 끊어져야 될 그런 부분도 있는데 끊지 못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행하십니다. 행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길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저거 저거 어저 그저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 저는 힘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면 힘을 주시는 것이죠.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나는 끌 힘이 없고 나는 죽을 힘이 없어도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자신을 십자가에 쳐서 복종하며 살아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놀라운 그 영광의 역사를 이 땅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주 멋진 삶을 살 수 있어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사람들이 죽음을 부득불 당하는 사람이 있고, 어, 때로는 죽음을 깨닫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스스로 나를 죽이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스스로 나를 죽이며 사는 사람이 아주 이것이 역사를 이뤄갈 수 있는 능동적이고 역동적이고 생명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하는 것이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을 갖고 찬양하겠습니까? 축복된 말씀, 나는 날마다 수억을 번다는 돈에 대한 축복의 말씀을 감사하겠습니까? 어떤 말씀을 찬양하겠습니까? 생명을 알기에 나를 죽이고 생명을 믿기에 우리는 모든 고난을 무릅쓰는 것입니다. 이 생명을 알기에 기뻐하고 누구도 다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잠시 순간에는 미워할 수 있어도 다시 깨닫고 회개하며 하나님 눈물 흘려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여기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날마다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문제가 어디 없으니까 사단이 날마다 공격하는 것이죠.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아내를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직장과 모든 곳에서 다 문제가 발생이 돼요. 그러나 내가 죽어지고 정말 십자가에 못 박혔다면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면은 우리는 넉넉하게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말씀하는 것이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날마다 죽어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 오직 성령의 열매가 주룩주룩 맺어서 이 땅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일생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